아, 나 조금씩 알 건데 키가 너무 불편한데요? 이거 역시 키는 카트라이더가 가장 좋았던 걸지도. 나 카트라이더는 조금 하지 않았나? 나 조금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? 나 그때 나 좀 1등 안 했던가? 못 했던가?
나보다도 드리프트를 잘하는데?
아, 님보다 잘한다고? 당연하지. 나 그래도 게이머인데. 나 겜스야, 겜스.
멋진 드리프트군.
드리프트 개 못한다니! 멋지다잖아! 우리 엄마보다 솔직한데 왜 그러세요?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간다! 아. 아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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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뭐야, 뭐야?
훌륭해. 오늘 아침에 거울을 본 이후로 이렇게 드리프트를 잘하는 사람은 처음 봐. <laughs> 이제 돌아다니면서 자유롭게 드리프트를 해보거래.
예?
준비되면 클러치 타워에 있는 나를 찾아와서 경주를 해보자고.
좋습니다. 님 내 라이벌이었구나. 오케이. 나 어디 감? 저기 가보자. 에브리띵님 hi hi 반갑습니다. 내가 사려다가 안 산 그 게임. 우와, 보트도 있었잖아. 개쩔잖아. 이게 바로 그거구나. 나한테 말한 지역마다 바뀐다고 한 거. 저기에도 뭐가 있는데? 섬나라인데? 저긴 어떻게 가? 아야. 너 여긴 어떻게 가? 아. 어떻게 가냐?